김혜든. Hi. 잘 잤어? 강아지 같아. <laughs> 엄마. 거울 보자. <laughs> 어? 어? 엄마가 여기도 있고 거기도 있어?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뭐지? 이렇게 볼까? 우와, 우와, 신기하다. 우와. <laughs> 헤든아, 뭐야?
먹고 있어?
어. 너 몰래 먹었어? 너 먹었구나.
먹었네.
아, 헤든이 이가 많이 났네. 보자, 보자. 이 난 거 좀 보자. 이, 혓바닥 넣고 이. 우와.
우와. 우와. 와. 우와. 오늘 헤든이의 아쿠아리움 OOTD입니다. 드디어 입어보는 슈슈앵그라 옷.
헤든이 6개월 축하해.
헤든이 축하해. 헤든이 축하해. 헤든이 헤든이 축하해.
축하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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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쿠아리움에 왔습니다.
와.
와우.
괜찮나요?
헤든이는 지금 졸리고 배가 고파가지고 기분이 좀 안 좋은 상태입니다. 지금 헤든이보다 신난 거는 GR. <laughs> 처음 온대요, 아쿠아리움.
처음이야. 벨루가 너무 보고 싶어. 해마랑. 아쿠아리움.
아, 악어 진짜 크다.
우와.
우와. 우와, 신기하지?
신기하지? 아, 너.
우와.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뚱 지나서 가자.
우와, 헤든아. 우와, 신기하다, 그치? 헤든이보다 더 신난 GR.
와. 예뻐. <laughs> 아까 거기 빨리 거기 가자. 와. 오. 우와.
두 마리. 저기
여기다, 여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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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보여?
만질 순 없어, 헤든아.
<laughs> 만져보고 싶어. <laughs> 신나. 와. 우와, 우와. 와.
헤든아, 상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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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와. 오. 아빠 닮았어?
우와. 우와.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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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다.
그러니까. 와, 방금 당근에 왔는데 2만 원에 장난감 일괄. <laughs> 진짜 많다.
헤든이 진짜 좋겠다.
그치?
진짜 많네. 이제는 심심하다고 안 하겠지. <laughs> 아기는 구알이 당근이 키운다고 하더니만.
진짜.
맞네. 죽었다. 엄청 재밌게 놀아줘야지. 오늘은 고구마랑 시금치로 큐브를 만들었습니다. 먹어보니까 시금치는 헤든이가 안 먹어도 좀 이해를 해줘야 될 것 같고 고구마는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러면 잘 먹어주길 기대하면서 올려두겠습니다. 오늘의 6대.
끈이야. 잘 잤어? 아빠 너무 늦게 들어왔어? 그래도 벨루가 나 상어 만난다. 꿈에서 물고기들 많이 봤나?
헤드니 옷을 좀 샀습니다. 좀 아니고 많이. <laughs> 실내복으로 도톰한 거를 찾다가 더 맨디라는 곳에서 실내복을 두 벌 구매했습니다. 되게 도톰해요. 도톰하고 미디가 되게 길어서 배도 좀 따뜻하게 입힐 수 있을 것 같아. ORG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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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GR. 이것도 OR. <laughs> 요거는 오브엔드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요것도 도톰하니 따뜻하게 입힐 수 있을 것 같고 외출복도 몇 개 샀는데 요거는 후리스 재질의 팬츠. 너무 기대돼요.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요거는 유레브에서 구매한 골덴 팬츠입니다. 이거는 네이비, 이거는 브라운 컬러. 깔별로 쟁였고 오래 입힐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쁜 볼캡입니다. 아직 헤드니한테 많이 클 것 같긴 한데 배송비도 맞출 겸 해가지고 같이 담았고 완전 제 스타일입니다. 오브엔드라는 곳에서 테리빕을 구매했고 얼스빕이랑 비슷한 것 같아. 요 화이트는 B급 상품으로 구매를 했는데 별반 차이 없어요. 뭐가 B급이라는 건지 잘 모르겠음. <laughs> 밑에는 유레브라는 곳에서 구매한 거즈 빕입니다. 면 재질도 너무너무 좋고 색감도 예뻐.
끈적끈적하지? 여기다가 선생님 물 부어볼게. 어떻게 되나 볼까?
우와.
맞아. 왜? 이게 무슨 느낌이야?
나는 야인이 될 거야. 거친 비바람 몰아쳐도 yeah. <laughs> 시금치 먹고 뽀빠이가 됩시다. Yeah. <laughs> 알았어. 고구마 한번 줄게. 자.
헤드니 잘 자.
빠이빠이.
오, 뭐야.
응.
잘 자. 빠빠이.
빠이빠이. <laughs> 안녕.
안녕.
엄마 사랑해요.
응, 사랑해. 뿅.
잘 자.
바이바이.
내일 만나. <laughs> 야, 질척거리지 마.
닫아.
질척거리지 마.
아, 닫아 이제. <laughs> 닫아.
잘 잤어? 보고 싶었다. 그치? 엄마 보고 싶었어? 어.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쭉 길게 길게. <laughs> 잘하네. 와, 잘한다. 혜든이 잘한다. 혜든이 청소. 혜든이가 방 청소한다.
아, 진짜 귀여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곧 이 자리에 붙박이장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원래 이 방을 헤든이 방으로 쭉 쓰고 있었는데 자는 방이랑 노는 방을 좀 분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 방을 아예 노는 방으로 만들어 주려고 하거든요. 이게 넓으니까 좋아? <laughs> 표정 봐.
만족스러운 저 표정.
음. 씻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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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씻어.
계속 웃네.
이제 확실히 책장을 잘 넘깁니다. 헤든이가 7개월이 좀 되면서부터는 책장 넘기는 걸 좋아해요. 책 읽는 걸 좋아하는 것 같진 않고. 오이치 이렇게 오요 뭔가 넘기면은 새로운 게 나온다라는 걸 좀 아는 것 같아요. 오요 끝. 왜? 왜? <laughs> 헤든이 끝. 오, 뭐가 잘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야. 어. 왜? 자.
화내지 마. 잘 잤어? 잘 잤어? 누가 이렇게 웃어? 손가락 좀 줘봐. 와, 절대 안 뺏기네. 와, 줘봐, 줘봐. <laughs> 와, 힘 왜 이렇게 세? 와, 진짜 절대 안 놓네. 줘봐. 자, 2, 2, 2 좀 보자. 2, 2, 2, 2.
응. 아이고. 이앓이 하나 보다. 아. 괜찮아? 어. 아이고, 아이고. 응. 어. 아빠 안아줄게. 아빠 안아줄게. 얘 왜 이렇게 이걸 좋아해?
<laughs> 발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검거. 너 검거. 헤든이 검거.
네? 응.
헤든. 헤든. 드나. 헤든이, 이제 잘 시간이야. 어? 드니 잘 시간인데.
엄마 빠빠이 해. 엄마 빠빠이.
잘 자자. 우리 가족 사랑해 할까?
응. 우리 가족 사랑해.
사랑해.
이 정도 입자감 괜찮으려나? 이 정도 입자감 어때 보여? 한번 봐봐. 한번 봐줘. 이 정도 입자감.
도대체 언제 끝나?
괜찮지?
뭐야 이거? 소고기?
어차피 또 소고기 넣고 물 부어서 끓여야 되니까.
응. 우와, 우와, 우와.
앉는다.
와, 빨라졌다.
오, 자세 전환도 빨라졌어.
오.
이제 나중에는 다다다다다다다다다 간다.
아, 진짜?
응.
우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여기서 먹냐고.
혜진아, 왜 여기서 먹어? 맛있어?
오, 오. 오, 막 위로 올라갈 거야, 이제? 방으로 들어갈 거야? 그래, 그래. 너 맘대로 해라. 배가 너무 귀여운데?
이거 뭐예요? 소세지예요? 이 기름 자국도 있고.